Happy birthday. 브로냐의 생일을 맞이해서 고마워요. 붕괴3rd 굿즈 구경도 하고 브로냐 생일 파티 기념품 받아가세요. 웃는 브로냐와 함께해. 2일간 언제나 브로냐와 함께해. 자, 언제나 브로냐와 함께해야 되는데 16일간밖에 안 되죠? 입구에 로잘리아가 반겨줍니다. 당신의 심장에 심장 풍점 4 느낌표. 귀여운 게 최고의 붕괴3의 귀염뽀짝한 굿즈를 만나보세요. 이벤트 안내. 살까 말까 고민된다면 붕괴 굿즈 5만원 이상 구매 시 브로냐 여름 액세서리 쿠폰 증정. 꽝 없는 룰렛 이벤트. 붕괴 굿즈 20만원 이상 구매 시 룰렛 돌리고 추억 물품 받아가세요. 그래. 브로냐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민트초코 케이크야? 브로냐 그런 취향이었어? 클레이로 만든 건가? 어떤 금손분께서 클레이로 만드셨네. 두 번째 율자 8월 화려하게 등장. 이발. 뭐야, 귀엽잖아. 예뻐요. 러버 스트랩이죠? 러버 스트랩이죠? 어허. 고양이 한 대가 무려 12,000원. 고양이 방석이 무려 22,000원. 아따 싸다. 자, 장패드죠? 장패드인데 장패드가 아니라 그냥 거의 이불이죠?
예뻐요. 씨발. 크리스텐. 크리스텐도. 겨울동화 장패드. 오마모리가 뭐죠? 아, 부적인가? 구멍이 안 뚫려있구나. 자, 히메코가 죽어서까지 부적이 되어서 우리를 지켜주죠? 귀여워요. 키아나 귀여워요. 메이도 귀여워요. 미래 아내예요. 브로냐 귀여워요. 내가 제일 귀여워요. 이런 날의 추억 장패. 자, 브로냐가 있죠? 귀여워요. 키아나 겨울공주예요. 귀여워요. 카렌이에요. 귀엽죠? 창기사 월혼 장패드예요. 옛날 서포트에 제가 월혼 마우스패드를 그렸던 게 기억이 나네요. 천명 장패드예요. 이건 제가 샀어요. 브로냐 생일 장패드예요. 이 그림은 대체 언제까지 우려볼 건지 모르겠네요. 붕괴 2열산 파이팅! 아, 이건 사야지, 이건 사야지. 발키리 수영복 피규어가 다 들어있는 건데 이건 사야지. 어씨, 이거 뭐야?
이거 애니플러스 한국점의 명물 아닙니까?
아, 진짜요?
예.
시원찮은 그녀를 위한 육성 방법 카토배구 1대1 비교.
이거 파는 거예요.
아, 파는 거예요?
예.
너도 예쁘지만 나한텐 메이가 있어. 미안해.